Lineage two The Channel 위브.
작업하고 온 게 아니고 여기, 여기서 걸린 거야. 백킹이 채무중 마베리 상은 오십 초 전 큐리 야광 시체 한 봐주고 어, 아, 다엘 흉성 초딩이 초딩 집에 갔고. 아, 엔톡 들리시죠? 네, 다엘 흉성 다 저기 박아주시고요. 자리치 찍고 전체 모입니다. 자리치 찍고 모이세요. 자리치 옆에, 자리치 옆에, 자리치 찍고 다 모여 계세요. 자리치 옆으로 다 모이십시오. 오랜 서문입니다. 오랜 서문 자리치 찍고 다 모이세요. 전체 다 모입니다. 무태 접할 수 있나요? 자, 무태 접해주세요. 무태 접. 자, 집중. 게이트, gatekeeper 옆에 옹기종기 모입니다. 성기, 신속하게 성기. 초대 인전 무태. 우편, 우편 보내줘, 저거. 악마야. 신속하게 성기하세요. 안 되죠. 시간 다엘 흉성, 다엘 흉성 일텔 전체 집결합니다. 왜 이렇게, 이게 늦냐? 이동이 늦냐? 왜 이렇게 늦어? 없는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다 왔다. 잠깐만. 다 왔다. 왔다. 모이세요. 모이세요. 위브 찍고 모이세요. 전체 집결. 아, 뭐야. 일단 모여. 다 일로 와. 붙어. 다 붙어. 다. 다 붙어. 다 붙어. 다. 전부 다 붙어요. 전부 다. 나랑 형님 여기 있어요? 난 아직 안, 나 아직 안 갇혔어. 옷달 지우고. 톰도 가두, 어, 톰도 갇히세요? 아직, 아직, 나, 나 좀 가둬줘. 나 좀. 나 좀 가둬.
더, 더, 더 때려, 더 때려, 더 빨리 더 때려. 오케이, 갇혔어. 야, 내가 풀, 풀어, 풀어. 큐씨 와서 풀어. 오케이. 야, 상은 작업. 전체 다, 전체 다 이 분간 무적, 무적이죠. 이게 더러운 거, 더러운 거. 가자, 가자. 다혈증성 가자. 다혈증성. 아이씨. 어? 연합원 전체가 이런 식으로 무적이 되는 겁니다. 아주 더러운 거예요. 저 새끼들 저거 이거 맨날 하고 다녀요. 저 양아치 새끼들이. 전장, 전장 진입합니다. 전장 진입합니다. 이게 지금 한 게 이제 오리지널 상은 작업이죠. 어, 지금 화랑혈맹의 연합원 전체가 무적인 더러운 상황이 지금 발생을 한 겁니다. 안에 입장할게요. 근데 너무 일찍 작업을 하고 온 것 같다. 어? 너무 일찍 작업을 한 것 같아. 자, 자, 동건아, 너 파티 있냐? 연합초대 동건. 잡아. 어. 씨발, 너무 일찍 작업을 했다. <coughs> 음. 아니, 괜찮아. 빨빨 잡아. 아들, 아, 아길이, 아길이 뭐야? 젠자리 캐릭 빼줘요. <coughs> 생주님, 생주님 접했나요? 어, 여기 달행성 신속하게 입장하시면 돼요. 예. 에라 어슬 타임 감아주고. 씨발, 끝났다. 교전, 교전 먼저 해요. 적 들어오면. <coughs> 교전합니다. 상은 작업하고 왔어? 저 새끼들? 작업 안 하고 왔지. 작업 안 하고 왔으면 교전하고, 작업하고 왔으면 몸만 칠 거야. 화력이 얼마 안 나오네요. 생주님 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오면 얘기해주세요.
오케이, 위브탱탈 추박 나일이 초대 생존. 적들 들어오고 있어요. 초딩이랑 가들, 큐시님 초딩이랑 가들 준비해주시고. 초딩이 아, 야, 교전, 교전부터 해, 교전부터 해. 아직 교전부터 해. 아직 몹 잡지마. 교전부터 해. 애들 브레스 중. 초딩이 같이 거시기 해줘야 돼. 우리도 브레스 맞았고. 네, 자, 내가 쓸 거야. 내가 쓸 거야. 내가 탱스킬 올렸어. 초딩이 갇혔다고? 오케이. 자, 교전해요. 애들 탱스킬 중이야. 기다려요. 우리 십 초, 아직 십 초 전. 교전, 교전부터 해요. 몹 아직 괜찮아? 괜찮아? 피 괜찮아? 도미 배틀 남아있지? 오케이. 교전부터 해, 교전부터 해, 교전해, 괜찮아? 교전해! 초딩 아직 갇혀있지? 동이 배틀 뿌려! 몹 칩니다. 동이 배틀 뿌려! 몹! 몹! 전체 몹! 내가 브레스. 몹 쳐, 몹! 몹! 전체 몹! 먹는다, 이거 먹는다! 몹 쳐, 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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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먹었어. 다 때려잡아! 오케이. 다 밀었어요. 일로 와, 이 문사 새끼야. 음. 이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상은 작업 이거 하면 안 되는 거라고. 이건, 이건, 연합원 전체가 이 분간 무적이 되는 이 더러운 거, 이거를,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시청자분들 보셨죠? 이거 보셨죠? 아까 제가 지금 작업하는 거. 이게 제가 이걸 뭔가 써먹고자 하려고 작업을 한 게 아니고, 사실 보여주기 위함에, 저 새끼들 이거 맨날 하는 거거든, 이거. 이거 하면 안 되는 거라니까. 더러워서 게임 하고서 탱스킬만 해도 더러워 죽겠는데, 이거 상은 작업 이거는 안 되는 거거든. 이거 인간 쓰레기들이야, 이 새끼들. 이거 이런 거 하... 아유, 병신 새끼들. 게임을 게임처럼 즐겨야지. 아무튼 이거 빠른 수정 안 해주면 제가 오백 명 데리고 게임 접을 거예요. 신속하게 조치해줘야 됩니다. 음, 나갔다, 나갔다 와요. 반섬 이동합니다. 오르펜 이동시킬 겁니다. 자, 오르펜 데리고 이동합니다. 뒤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어리석은 자들이로구나.
위브 찍고, 위브 찍고 이동합니다. 전체 이동합니다. 오르펜 거기서 치지 마시고 쭉 이동하세요. 아길이, 아길이 막 뛰어온다. 쭉 이동하세요.
여기 잡습니다. 잡아요. 적 왔어요. 교전. 교전 준비하세요. 형, 형 먼저 하면 돼요. 아직 밖에, 밖에 뭐 있는 것 같아. 자, 일단 아직 천천히 빼시고요.
나를 나약한 리트라와 비교하면 후회할 것이다.
올려요. 동이 배틀 올려요.
이 부해의 주인이 누구인지 알려주마.
순삭시킵니다. 미크 한번 걸어봐. 내가 걸었어. 초딩이 왔어. 초딩이 왔어. 순삭시켜. 몹 순삭시켜. 몹 순삭시켜. 몹 순삭시켜.
지옥으로 보내주마.
토글. 오케이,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다 때려잡아. 오케이. 아이, 먹자 새끼들. 그것도 씨발 또 처먹을 때 막. 야, 이거 조심. 무적 한번 따볼까? 하야시. 야, 뭐, 야, 뭐해, 이 개새끼야. 소풍 왔어? 소풍 왔냐고. 어. 야, 이 새끼들 뭐, 씨발, 빨리 올라오면 빨리빨리 와야지. 아, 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김대리, 김대리, 김대리. 야, 김대리 없다, 김대리. 소태. 손. 야, 이 새끼, 아, 이 새끼는 내 옆에만 오면 브레스를 쳐치고 지랄. 이 새끼 온다. 음. 천천히. 샤워, 샤워, 샤워. 오딸, 오딸, 오딸. 이거 꽂아 먹어, 먹어. 막타 먹어, 막타 먹어. 오딸, 막타, 막타 먹어. 소태. 이 새끼는 어떻게 집에 갔냐? 자, 샤워. 어, 오케이. 뭐 애들 뭐 띄엄띄엄 오냐? 급했나 보다. 뭐 하고 왔나? 어. 어지간히 급했나 보다. 먹자 새끼들. 가시죠. 환섬 이동합니다. 환섬.
밤 열 시 이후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청소년 여러분은 사용을 종료하시고 귀가해 주십시오.
오케이. 악마형 파티 그 일 층 내려가세요. 악마형 파티 일 층 내려가세요. 어, 애들 왔다. 교전합니다. 교전하세요. 최대한 가둬주시고. 예, 애들 탱스킬 중이야. 초딩이, 초딩이 견제해주고. 교전합니다. 초딩이 안 잡히고, 야광이 탱스킬 중. 오케이. 최대한, 최대한 가둬주세요. 초딩이를 저, 형, 형, 그 뭐냐. 가둬줘야 돼, 저기 형님이. 초딩이를 막음으로 가, 가둬줘야 돼. 안 가져, 안 가져. 일단 다 잡아봐, 다 잡아봐. 어, 바, 바이옴 피 안 빠져. 다, 다, 다 때려잡아요, 일단. 오케이. 자, 다크를 체크하세요. 오케이. 엉덩이 버리고, 퓨라. 탱스킬 중. 엉덩이 버리고, 초딩이 별. 초딩이 안 잡히고. 바이옴 피 체크. 바이옴 상황, 상황 양호. 교전만 하십시오. 다 때려잡아. 애들 최대한 많이 가둬주세요. 오케이. 바이옴 칩니다. 바이옴 칩니다. 바이옴 타격. 잔챙이 버리고 바이옴 타격. 그냥 여기서 끝낼 거야. 바이옴 타격. 바이옴 타격. 바이옴 타격. 도이메틀 되나요? 화력기 다 뿜어. 도이메틀 올려. 잡어. 아, 저. 잡어. 바이옴 화력. 오케이. 초딩 하나씩 현재 계속 해주고. 악마형 파티 저쪽 봐요. 저쪽 젠자리. 오케이. 애들 들어온다. 자, 화력, 화력 집중.
오케이. 화력 집중. 집중. 다, 다 잡아가. 화력 집중. 끝까지 집중. 몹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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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몹쳐. 몹쳐, 몹.
레이드 성공을 축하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먹었어. 오케이, 다 때려잡아요. 바이리별. 바이리 육육 얼터. 지하. 엉금이. 엉금이 똥중. 앞에 젠자리, 젠자리, 젠자리 봐, 젠자리. 대량학살. 음, 어, 파돌 타이밍 좋았어. 음, 폭준이. 이 새끼 상은이야. 지금 저희가 지금 시도한 게 적들이 지금 죽으나 사나 처하고 다니던 자리체 상은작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또 한 건데 사실 이거 빨리 패치해달라고 하는 거, 이거, 이건 게임이 아니야. 게임이 이거는 진짜로 이거 빨리 해줘야 돼요. 게임 밸런스 완전 망가뜨리는 거 잘못된 거거든. 당하니까 족같지? 이 개새끼들아. 공짜가 안 왔네요. 아이씨. 자, 저기로 갑니다. 어, 어, 저기 뭐냐, 연합인원 다 있으니까요. 이거 저 드신 것들 우편으로 일단 보내주세요. 비네 밀텔에서 그냥 경매합니다. 비네 밀텔로 전체 이동하겠습니다. 콜합니다. 비네 밀텔에서 경매합니다.